이른 아침 햇살에 살며시 찾아온 그대의 따스한 향기로운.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수 겸 생명운동가 이광필입니다. 대선 투표일까지 삼십여일이 안 남았습니다. 선거법에 의하면 법정 의무 티비 토론이 삼 회입니다. 티비 방송, 방송 토론일 경우에만 금지한다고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습니다. 통신인 유튜브 채널은 상관이 없습니다. 자, anyway, 사자 티비 토론 시에는 윤석열 후보는 굵고 짧게 말하기, 어떠한 공격이나 자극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흥분하면 집니다. 흥분하면 진다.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속으로 웃어 넘기면서 여유로운 표정으로 나가면 됩니다. 흔히 에, 본부장 리스크, 본인인 윤석열 후보는 정치인으로서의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아주 돌변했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말을 신중하게 한다. 또 사과를 빨리 해버린다. 그동안 있었던 고발 사주 이 프레임은 사라졌습니다. 그 장모님은 항소심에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본부장에서 이제 배우자만 남았습니다. 장모님 사건은 법률심만 남은 거예요. 음, 사실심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표정, 눈빛, 이 말투에서 윤석열의 강한 여유, 뭐 좌우, 여야, 뭐 측근, 비측근, 사돈의 팔촌까지 모조리 다 부정부패, 특히 공무원들에 대한 대청소를 할 수 있겠다. 읍참마속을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는 강한 의지가 보여주면 됩니다. 그 안호봉, 안철수 씨는 티비 토론을 제일 못하는데 이번에 사자 토론할 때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왕창 삼 퍼센트대의 지지율로 묵사발이 날 것입니다.
자, 제가 그러면 세 가지로 분석을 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괴 시대가 열렸다. 국민의힘 당대표가 삼십 대 이준석 씨가 당대표가 되었을 때부터 이건 국민들의 뭐 쇄신, 혁신, 개혁, 분골 쇄신, 황골 탈퇴가 아니고 국민들의 쿠데타. 자, 오팔육 세대들은 퇴장하라. 역사 속으로. 엘빈 토플러가 말한 제일의 물결 문명 삼천 년, 제이의 물결 문명 삼백 년, 제삼의 물결 문명 지식 정보화 시대 삼십 년 끝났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제사의 물결 문명 빛의 속도로 변하고 있는 이 시대, 창조의 시대가 도래를 했고 우리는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런 시대에 맞는 대응과 적응을 속히 할 수 있는 시대적인 변화가 일어남으로써 파괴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안철수는 음, 과기부 장관이나 먼저 해보고 카리스마 리더십을 어느 정도 갖춘 다음에 기회가 올 수 있지만, 이 새 정치는 단일화 정치구나 로 이게 굳어져 버렸기 때문에 안철수의 무슨 안일화? 아, 이거는 단일화 정치인이구나. 그래서 매우 답답하고 답답합니다. 음, 답답합니다. 안철수 씨만 생각하면은. 두 번째, 윤석열 후보의 권위주의 파괴가 시작되었습니다. 청와대는 공원이나 박물관이나 이런 걸로 국민들한테 돌려주고, 그 영국의 뭐 총리 이런 관저가 아니고 사저거든요. 그런 것처럼 권위주의를 파괴한다. 대통령실도 공직자와 민간인을 섞은 권위를 파괴하겠다. 아, 이때 중시해야 될 점은 그 경호 문제가 있는데, 경호처가 이 열린 경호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기만 경호, 기만 경호를 해야 합니다.
청와대에서 나오기 때문에. 왜? 내가 경호학 또 박사 아닙니까? 아니 요새는 뭐 도사라 그래야 되겠네. 도사 아닙니까? 내가 경영학에 대해서, 아 경호학, 경호학에 대해서 도사. 세 번째, 아 눈이 부셔. 한국의 여성상인 신사임당 육영수 여사의 전통, 정통적인 여성의 롤모델이 파괴된다. 영부인 이미지 파괴가 시작됐다. 김건희 여사의 모든 게 공개되면서 약간 갸우뚱했던 국민들이, 특히 이십 대 젊은이들이 국민 누나로 따르기 시작하는 강력한 팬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 이재명이 아닌 국민 누나와 욕의 신과의 대선구도가 되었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때리면 때릴수록 이재명은 욕의 신으로 전 세계에 알려지는 이 현상, 국민들의 정치의식을 평가절하한 자업자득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현대 여성의 롤모델로 우리 젊은이들에게 큰 희망과 꿈을 줄 것입니다. 나는 한류 K 영부인을 한류화 시켜버리는 사람이니까 영부인 이미지 파괴가 시작됐다. 윤석열 후보가 대권을 잡으면 당선의 일 등 공신은 김건희의 매직, 활용 정점을 찍을 것입니다. 오프라인으로 등판할 시에는 짠 서프라이즈, 짠짠 서프라이즈, 모든 매스컴을 덮어버릴 것입니다. 전방에 이십 대 장병들과 같이 서빙하고 설거지하는 모습, 뭐 장애인 이런 약자와의 동행하는 모습, 이 시각적인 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제가 믿는 하나님, 난 기독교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과 전 인류 칠십칠억이 의지하는 모든 신들을 모아서 모든 기운을 전부 왕창 보냅니다. 윤석열, 김건희 청와대에 들어가라! 들어간다! 들어갈지어다! 윤석열, 김건희 청와대 들어가라! 들어간다! 들어갈지어다! Thank you! 감사합니다.